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2020년 12월 19일 토요일 선투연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경제신문 보시겠고요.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환율 상승했고 금리는 하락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바닥난 코로나 병상, 기약 없는 백신. 네, 지금 코로나 환자가 급속도로 증가를 하고 있는데 백신은 아직 기약이 없다는 그런 뉴스입니다. 네, 접종을 빨리 시작해야지 코로나 사태가 빨리 끝이 나겠죠. 자, 이렇게 백신이 점점 늦어지면은 2022년도까지 코로나로 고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기로에선 K방역, 정부 백신 4,400만 명분을 공급하겠다고 확언을 했지만 언제라는 날짜가 빠졌다. 지금 다 도입 논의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확정된 것이 없다니 정말 큰일로 보여집니다. 자, 현대차가 품은 로봇개 계단 오르기도 척척. 네, 현대차가 그 스팟이라는 로봇개를 만든 회사를 인수를 했죠. 네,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는 회사입니다. 자, 이 사진을 보면은 옆에서 리모컨으로 조작하는 것을 보면은 뭐 아직 완전 자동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현대가 로봇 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함께 잡은 것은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변창흠의 답답한 공급 구상, 차익 환수 전제로 규제를 완화하겠다. 네. 자, 차익을 환수하게 되면은 사업 속도가 느리거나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LH는 차익을 환수하면서 개인이나 기업은 왜 차익을 가지면 안 되는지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자, 지금 준공업 지역이 언급이 되었습니다. 네, 서울의 준공업 지역은 영등포구와 성동구에 몰려 있습니다. 또한 역세권 고밀도 개발이 힘을 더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역세권이어도 서울의 도심이 외곽보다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자, 내년에 한국과 미국 증시가 최고치를 갈아치울 것이라고 합니다. 네. 자, 2021년도에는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 둘 다 유망하다고 보여집니다. 자, 내년은 미국 장기 성장 물꼬를 트는 해가 된다. 한국과 중국 등의 글로벌 자금이 몰려들 것이라고 이제 블랙록의 권고, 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분은 한국, 중국, 대만을 추천을 했는데 한국은 맞고요. 대만도 맞습니다. 중국은 아니죠. 네. 내년은 어쨌든 글로벌 경제가 급격하게 성장 속도가 빨라지는 해가 될 거라는 예측을 하시네요. 네. 한국, 중국, 대만 중에서 한국이 가장 유망합니다. 이유는 4차 산업이 가장 많기 때문이죠. 자, 민간 임대 권장 폐지, 세금 혜택, 오락가락 부동산 정책 못 믿겠다. 자, 어제 신문에서는 건설 임대에게 세제 혜택을 주겠다라고 하는데 그 정도 혜택으로는 메리트가 적습니다. 그리고 건설 임대가 아니라 민간의 매입 임대를 늘려야 하는 거죠. 뭐죠? 다시 임대사업자 제도를 부활시키는 것입니다. 자, 한두 달 사이에 새로운 대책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 신뢰감을 잃고 있습니다. 자, 내년 한 해에도 최소 6번의 부동산 대책이 새로 나올 것입니다. 자, 질 좋은 임대주택이 가능할까? 네, 지금 동탄에 방문했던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하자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싸게 지었기 때문이죠. 네. 자, 세상에 싸고 좋은 물건이 있을까요? 네, 세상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희생을 하거나 손해를 보지 않고는 싸고 좋은 물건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한두 번은 가능하지만 지속적으로 손해보는 일은 생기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재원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자, 일시적으로만 가능한 일입니다. 지속 가능하지가 않은 일이죠. 자, 단독주택 세금도 급증을 한다. 네, 단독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나는 1주택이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이쪽도 보유세가 계속 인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세금이 큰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고요. 결국 세금을 이기는 방법은 월세 부동산입니다. 결국 1주택자가 아닌 다주택자나 다부동산 보유자가 되어야지 그 돈으로 내가 거주하는 집에 세금을 납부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내가 고소득자로 살거나 내가 좋은 사업체를 운영하는 방법도 있겠죠. 그런데 고소득이 영원히 가능할까요? 네, 그렇지가 않죠. 네, 회사의 수명도 굉장히 짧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수명은 지금 90이 넘고 있죠. 네.
자, 차산업 탄소 제로 파열음, 휘발유차 퇴출에 반기든 도요타. 이대로면 일본서 차를 못 만든다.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일본에서 자기네들이 탄소 배출을 급격하게 줄이겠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한국 최고의 기업은 삼성전자죠. 일본 최고의 기업은 도요타입니다. 도요타는 적정한 가격에 고장이 없고 품질이 우수한 차를 만듭니다. 그런데 내연기관차죠. 그래서 다가오는 4차 산업시대와 전기차 시장에서는 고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미래는 어둡습니다. 자, 미국, 유럽에서도 친환경차 전환 압박이 지나치다. 네. 너도나도 휘발유차 판매를 금지하고 있고요. 코로나로 큰 타격을 받았는데 자동차 업계에서 일자리가 대거 사라질 것이다. 하지만 친환경이라는 거대 트렌드는 막을 수가 없죠. 네. 4차 산업과 비4차 산업으로 이제 나뉘게 될 것이고요. 친환경이라는 거대 트렌드에 적응하느냐 못하느냐는 이제 생존의 문제가 될 것입니다. 자, 코피주. 네, 코피주는 코로나 피해주를 뜻합니다. 코피주 상처 빠르게 아물고 있다는데, 네, 보시면은 코로나19 피해 기업의 영업이익 회복 탄력성이라고 해서 여러 기업들이 나왔습니다. 대한항공, 강원랜드, 호텔 신라, 롯데쇼핑, 아모레퍼시픽, S-오일, CJ ENM, 제이콘텐트리, YG 엔터테인먼트, JYP 엔터테인먼트. 네, 이런 회사들이 주가가 적게는 37%, 많게는 130%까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투자라는 것은 미래에 좋아질 것을 찾는 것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현재에 좋은 것만 찾습니다. 그래서 현재 누가 지금 가장 힘든가를 찾는 것도 좋은 투자의 방법입니다. 상황이 바뀌면 힘든 회사가 더 빨리 튀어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코로나 피해주를 찾는 것도 좋은 투자의 방법입니다. 그러고 보니 버핏은 델타항공을 너무 빨리 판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듭니다. 결국 내년 하반기가 되면 누구 말이 맞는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조이라는 영화가 신문에 이제 기사화가 됐는데요.
어떤 여성이 창업을 해서 그 가난에서 벗어난다는 그런 내용의 영화죠. 여기 글을 보면은 혁신보다 어려운 것이 이 길이 옳다는 확신을 갖는 것이다. 네, 굉장히 중요한 말이 신문에 나왔습니다. 자, 제가 투자를 권하는 이유는 창업이 너무나 어렵기 때문입니다. 창업의 성공률은 10%가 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창업에 실패하면 거의 하층민으로 이제 떨어지게 되죠. 반면에 공부가 된 투자의 성공 확률은 거의 100%입니다. 네. 얼마를 더 버느냐의 문제지 실패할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공부가 되었다면요. 자, 창업과 투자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 길이 옳다는 확신입니다. 자, 확신이 없으면 투자하고 나도 마음고생이 굉장히 많죠. 확신이 생기려면 공부를 해야 합니다. 단순히 오를 곳이 아니라 옳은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자, 확산되는 재건축 바람 노원구까지 번졌다. 다음번 트렌드는 확실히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이 될 것입니다. 고층으로 지어야지 주택의 공급이 늘어나겠죠. 자, 전용 84 청약 경쟁률 올 들어 2배로 늘어났다. 네, 전용 59면은 뭐 25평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용 84는 33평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주거의 트렌드는 25평에서 33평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투자는 4, 50평대가 더 좋습니다. 그 다음번 트렌드가 4, 50평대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부에서 공급하는 공공주택은 대부분이 25평 이하입니다. 그래서 대형이 더 희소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기사는요. 10만 전자 생각보다 일찍 올 수 있다. 네, 10만 전자는 시간 문제죠. 네, 그래서 이제 20만 전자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안전한 투자. 네, 안전한 투자가 가장 좋은 투자 방법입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겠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규제 계속하겠다. 네. 자, 재건축 재개발을 규제를 계속한다고 하면 지금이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정권은 1년 조금 넘게 남았기 때문에 다음 정권은 재건축 재개발을 활성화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또 중국을 때린 미국 반도체 SMIC도 블랙리스트에 올렸다. 네.
제가 아까 어떤 기사에서 미국, 중국, 대만 주식이 유망하다고 했는데 제가 중국 주식에는 투자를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미국은 중국을 더 혹독하게 때릴 것이고요. 그로 인한 반사이익은 한국이 가장 많이 가져갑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이 기회입니다. 네, 중국 주식에 투자하지 마시고 한국 주식이나 미국 주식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IT 부품의 대장주 삼성전기가 내년에 전력 질주를 할 것이다. 자, 외국인이 이달에 241억 쓸어 담고 네, 삼성전기 52주 신고가 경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많이 올랐지만 앞으로도 굉장히 더 많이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투자하셔도 좋습니다. 네. 삼성전기의 매출액 영업이익이 네, 내년에도 굉장히 많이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주간 수익률 best worst 이렇게 종목이 1등부터 5등까지 이렇게 표현이 됐는데요. DIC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는 모르겠는데 일주일 만에 2배가 올랐다고 합니다. 예. 이 정도 상승률이면 뭐 부동산 투자를 할 이유가 없죠. 하지만 주식은 위험자산이고 부동산은 안전자산입니다. 전세난은 저금리 아닌 수급의 문제 한은 총재의 말이 맞다. 네, 당연하죠. 네. 저금리, 금리가 영향을 미치긴 하지만 가장 핵심적인 그 원인은 아닙니다. 네. 전세난의 원인은 저금리가 아니고요. 수급의 문제죠. 더 정확하게 말하면 임대차 2법의 문제입니다. 전세난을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면은 임대차 2법을 폐지를 해야 합니다. 이것만이 유일한 답입니다. 자, 여기까지 2020년 12월 19일 토요일 선투연 뉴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